자, 여러분 원가회계 6번부터 원가회계죠. 다음 중 조업도의 증감에 관계없이 관련 범위 내에서 총액이 항상 일정하게 발생하는 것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정비에 대한 예는 뭐냐 이 말이죠. 수도광열비. 수도광열비는 여러분 사용한 만큼 많이 나오죠. 재료비도 마찬가지고 노무비도 마찬가지고 인건비, 사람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니에요. 전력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집세는 많이 만들든 적게 만들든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집세, 임차료. 그래서 고정비에 해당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답은 다 같이 몇 번? 4번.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개별 원가 계산 방법으로 직접 노무 원가를 계산하면 그랬어요. 직접 노무비 원가, 제조 간접 원가는 직접 노무 원가의 120%이다. 그런데 직접 재료비는 90만 원이다. 직접 제조비, 제조 간접 원가가 나와 있네요. 그죠? 제조 간접 원가가 이것은 120만 원이다. 여러분, 직접 노무비를 X로 봅니다. 직접 노무비를 X. 거기에 120%가 바로 뭐다? 제조 간접비다. 제조 간접비는 여기 120만 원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지요? 120만 원이다. 그럼 X 곱하기 120%는 120만 원. 이 X가 바로 뭘 X로 잡았어요? 직접 노무비를. 직접 노무비 곱하기 120%는 <clears throat> 제조 간접비. 그래서 X를 이항시키면 120만 원 나누기 1.2, 120%가 1.2 아닙니까? 그럼 X를 구하려면 120만 원 나누기 1.2 하니까 X는 100만 원이라는 그냥 방정식, 아주 기본적인 방정식이죠. 100만 원이 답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넷네, 넷네, 넷네. 다음, 8번 갑니다. 8번은요. 정상원가 계산 제도하에서 제조간접비의 배부 차이를 총원가 기준법으로 비례배부법으로 조정하고 있으나 만약 배부 차이 전액을 매출 원가에서 조정한다면 매출 총이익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여러분 여기에서 총원가 기준법 이게 먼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비례배분법이에요.
매출원가를 과소 배부했대요. 실제보다도 예정 배부를 100만 원이나 적게 배부했대요. 그러면 100만 원을 우리가 매출원가에 포함시켜야 돼요. 매출원가에. 자, 그러면 여러분 비용으로 일단은 제조간접비를 포함시켜야 되는데, 자, 여기서 봐보세요. 제조간접비 100만 원을 전부가 다 비용으로 더 잡아야 되는데 덜 잡았으니까 비례배부법이라고 하면 기말 제공품과 기말 제품과 매출 원가에 비례해서 배부해준다 이 말이야. 이 100만 원을 다 나눠줘야 돼요. 세 군데다가. 그것이 비례배부법이고, 매출원가라면 전액 매출원가로 한다면 이 100만 원을 전부 다 매출원가에다 포함시킨다는 거죠. 지금 두 개를 비교하는 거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봅니다. 문제를. 자, 여기서. 자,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다가 써놨네. 여기다가 이렇게. 자, 총원가 비례 배분법 그러면 100만 원을 기말 제공품, 기말 제품, 매출원가 이 세 군데 다 뿌려주는 거죠. 그럼 세 군데 다 500만 원 나오고 다 더하면 500만 원 나오죠. 500만 원 분의 기말 제공품에는 100만 원, 기말 제품에도 100만 원, 매출원가에는 300만 원. 그러니까 여러분 매출원가만 비교한다면, 매출원가에 간다면 다 같이 500만 원분의 300만 원 하면 매출원가에 포함될 게 얼마예요? 60만 원 나오나요? 총원가 비례법으로 한다면 여기 금액이 비례해서 나눠준다니까? 이 100만 원을 자, 매출원가에 얼마에 배부되느냐 이런 얘기지. 100만 원 곱하기 500만 원분의 300만 원. 이 매출원가가 300만 원이니까. 그러면 총원가 비례법으로는 매출원가가 얼마나 나올까요? 내가 물어보죠. 그럼 여러분들은 대답을 해야 되지. 얼마 나오냐고. 여기 60만 원 이렇게 내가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60만 원. 보기만 하면 대답할 수 있겠다. 그죠? 예, 60만 원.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전액을 매출원가 조정법으로 한다면 그랬어요. 전액을 매출원가 조정법.
그러면 이 100만 원을 전액을, 100만 원 전액을 매출원가로 간다 이 말이에요. 매출원가 100만 원 전액을 비례하지 않고 전액을 매출원가로 갔어요. 그럼 여러분 비례배입법으로 했을 때는 원래 매출원가가 얼마였어요? 60. 그렇지, 60. 근데 전액을 매출원가로 한다면 매출원가가 얼마가 돼요? 100만 원. 그렇죠. 60만 원이 100만 원으로 바뀐다면 얼마가 증가됩니까? 40만 원이 증가되죠. 40만 원이 증가된다는 얘기는 매출원가가 40만 원이 증가된다는 얘기는 매출원가는 비용이죠. 비용이 40만 원 증가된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이익은 40만 원이 감소하게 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예, 이거 상당히 좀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자, 매출 원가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익이 40만 원이 감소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8번의 답은 1번이 되겠죠. 다음 9번. 다음 중 제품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정상적인 공손 원가를 처리하는 것. 비정상적 동그라미. 이것은 영업의 비용으로 합니다. 영업의 비용. 정상적이다 그러면 매출 원가, 즉 제조 원가로 처리한다. 정상적일 때는 제조 원가. 다음 넘어갑니다. 다음 10번. 종합원가 계산의 흐름을 바르게 나타내는 것은, 자, 여러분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흐름을 바르게 나타내는 것은 그랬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말 제공품 원가를 구하는 공식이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이 있는데, 제일 먼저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물량 흐름, 즉 여러분 기초가 몇 개고 완성 수량이 몇 개고 기말 수량은 몇 개인지 이것을 우리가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는데 제일 먼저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물량 흐름을 파악한다. 완성 수량은 몇 개인가? 단기 착수량은 몇 개인가? 기말 수량은 몇 개인가? 물량 흐름을 파악한다. 물량 흐름을 파악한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로 해야 할 것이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는 거 배웠죠? 완성품 환산량 구하는 거. 완성 수량에다가 기말량을 더하고 여러분 여기다가 기초량을 빼는 것은 뭐다? 기초량을 빼는 것은 선입선출법이다. 그렇지. 기말수량에다 완성수량에다 기말량을 더하면 매출원가고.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물량 흐름, 그 다음에 완성품 환산량 몇 개 정도 완성했느냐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해야 될 거, 이렇게 만드는데 돈 얼마 들었냐?
그 돈 들어가는 것이 바로 기초 재공품과, 여기 봐보세요. 기초 재공품 원가와 단기 투입, 단기 총제조 원가, 돈이 얼마 들었느냐 이런 얘기예요. 요걸 집계한다. 맞는 거죠. 세 번째는 돈 얼마 들었느냐. 자, 첫 번째 무슨 파악? 물량 흐름. 물량 흐름 파악한다. 수량 파악한다. 그리고 두 번째 뭐 한다? 몇 개 정도 만들었느냐. 완성된 게 몇 퍼센트, 몇 프로 완성됐느냐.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는 거고, 돈 얼마 들었느냐. 총 든 돈이 얼마냐. 기초 재공품 원가와 단기 총 제조 원가. 그 다음에 뭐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예, 단가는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는 돈 앞에 있는 돈 들어간 거와 뭘 지금까지 완성된 수량, 여러분 금액 나누기 수량 하면 여러분 뭐가 나와요? 단가가 나와요. 그래서 네 번째로는 여러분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구한 것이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여러분 기말재공품 원가를 구한 거다. 완성품과 그다음에 기말재공품 원가를 구하는 게 마지막이에요. 요 흐름이 있잖아요. 좀 공식이 어려운데, 자, 제일 처음에 뭘 파악한다? 물량 흐름을 파악한다. 두 번째는 뭐 한다? 완성 수량이 몇 개 완성되는가? 그러면 그 완성하는데 돈이 얼마 들었는가? 그러면 하나씩 단가는 얼마인가? 그래서 마지막에 여러분 기말 재공품은 얼마 들었는가? 이렇게 흐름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10번까지 여러분 끝났습니다. 예, 여러분은 예, 원가에 끝났습니다. 예.